자, 조금 늦었지만 25 노미니 흐바라첼리아 8카입니다. 스탯은 정말 재밌어요. 이게 이 정도의 스탯이 나올지, 스탯 값이 나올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니우 야히.
Try to replace you with somebody out there.
흐바라 왜 이래? 흐바라 움직임 굉장히 여우 같다. 어? 흐바라 진짜 좋다.
I don't wanna feel you tonight.
야, 흐바라랑 나랑 좀 잘 맞는다, 건비나.
Wasn't made for everybody. We're different, you and I. Don't you?
와, 어이, ZD가 다 들어가. 와, 잠시만요. 파리, 나폴리 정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베스트 픽이네요. 노미니 단일이라든가. 너무 좋아요. 이런 류의 공미를 좋아하긴 하는데 깔 게 없습니다. 너무 좋아가지고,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의심 없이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다음에 재밌는 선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